해나요! 오늘 이 게임 할 거예요. 뭐냐고요? 나는 몰라요. Let's go! 킬로 자동차가 득실거리는 도시에 살아남으세요. 오, 뭐야? 어, 추워. 제기를. 야간 근무 이제 집으로 가볼까? 아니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얘는 그냥 주먹을 들고 댕기네. 그래, 호텔 주, 주차장에 주차했지. 아, 저거다. 아, 이게 내 건가? 오, 뭐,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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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날 죽이고 말겠다고? 어, 뭐야? 프랭크야, 미안해. 뭐야? 와우! 퍽! 뭔데? 어, 어, 정신을 들었어. 가보자. 저건가? 내가 저기서 굴러온 거야? 젠장, 프랭크는 어디 있지? 아니, 뭐지? 혹시 뭐지? 뒷, 어, 도와줄 사람이나 공중전화를 찾아야겠어. 젠장, 프랭크한테 와서 최대한 멀리서 벗어나야 돼. 오씨, 뭐야, 교회야? 하나님한테 왔다! 하나님! 예, 나예요! 어? 이건 악마인데? 여보세요? 와! 뭔데? 전화를 받으면 누군가 만날 때까지는 이 전화가 최선이겠어. 어, 달려진다. 점프도 돼. 뭐지? 어? What the fuck? 아, 왜 손좀 나와 무섭게? 누구세요? 어? 우와! 우와! 비켜! 우와! 미친! 미친! 우와! 예! 살려! 이 세계 가기 싫어! 비켜! 가자, 가자. 우와! 아씨, 뭐야? 어, 어, 어. 자, 자동차 is coming! 어이, 길! 까비! 아, 미친, 뭐야? 존나 무서워! 아니, 그냥 소리 들으면 옆으로 피하면 되지. 그게 어렵냐? 라고 나도 그렇게 생각했다! 가자.
야야야. 오, 어이씨. 죄송합니다. 고의예요. 어, 지랄 예병. 이야! 와, 아, 아이씨, 저거. 아씨, 어떡하지? 어떡하지? 아, 지금이야! 돌려줘! 어, 살았다. 잠깐만. 탱크. 씨발, 갑자기 사람 움직일 것 같아. 아니, 차가 이렇게 무서웠어? 어. What the fuck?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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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아니야! 뒤야! 지금이야! 아, 아 존나 무섭네. 뭐야? 아, 씨, 무서워. 살려주세요! 라고 울어. 아니 미쳤나봐. 아니 씨발 어린이 보호구역이야. 나 어린이처럼 생겼잖아. 응애. 아니 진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백 킬로미터를 밟아버리네. 이 새끼 뭐 제로백 뭐야. 그냥 이제 지쳤어. 음악이 들렸는데 어쩌면 도움을 청할 수 있을지도 몰라. 안드레아, 불쌍한 자식. 아! 안드레아는 어머니를 잃고 같은 같은 질병에 시달렸지. 태어난 뒤에 그 아이를 두 번 찾아갔었어. 갑자기? 어! 프랭크도 만족하지 못했던 모양이야. 그지 그런 짓까지 저질렀다니 아직도 믿을 수 없어. 날 차 트렁크에 밀어넣은 뒤에 머지않아 지하실에 가버리더니 가둬버리더니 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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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o? 좋아, 빠뜨리게 하자! 하하! 평야리! 하하! 개새끼야! I'm on the boat! I'm on the boat! 가자, 가자.
어! 응급 환자가 지나갑니다. 으씨, 구급차가 사발! 비키세요! 우와, 세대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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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지금이야!
<laughs> 살려주세요!
아!
라고 울어봐.
어? 씨, 뭔 소리야 이거? 또 총소리야. 이번엔 세 발. 아, 얘들아, 나 이제 자, 나 횡단보도 못 건널 것 같아. 아, 얘들아, 이거 개 무서워. 우와! 아이스크림 차! 차가 두 대! 아! 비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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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잠깐만, 차 소리 뭐야? 왜 벌써부터 차 소리가 들려? 아!
아, 기초같이 만들었는데.
No! 아! 아! 경, 경찰. 어.
좀 비키세요. 경찰이잖아요.
뭐지, 날 도와주려는 건가? 겠냐? 어, 뭔가 날 도와주는 느낌이야. 어? 경찰 차량이 도와주고 있어. 좋아!
미안해요.
여보세요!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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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왜 이제 바로 지랄인데?
어! 길 건너편 골목 안전해 보인다고? 어! 아, 여기야! 어! 갑자, 가, 갑툭카 아니지? 내가 무슨 일을 저지른 걸까? 어! 정신이 안 느껴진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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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왜 그래? 뭐야? 칼 들고 있다. 쓰러져 있다.
You'll regret this. Open now.
어. 어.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 얼마나 오랫동안 정신을 잃은 거지? 뭐야? 경찰이? 워킹데드 그거야? 뭐야? 경찰! 날 도와줬던 경찰. 어, 우와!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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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만해, 그만해! 야!
비키세요.
아! 자, 어, 저기 한 대 가둘 수 있어. 아, 일로 와! 우와! 와, 이걸 넘어선다고? 하! 와! 오케이, 아리가또! 오! 어, 씨, 쓰러졌다! 나이스! 쓰러졌어, 쓰러졌어! 어, 여기 믿고 있었다고, 노란색! Hello? 씨! 비켜! 나이스! 역시 넌 내 편이야! 나이스! 우와! 아, 안 보였어, 저. 와. 할 수 없어. 너무 지쳤어, 진짜야. 나 진짜 지쳤어, 더 이상. 나 진짜 자동차가 무서워졌어. 어? 이 노래가 안드레가 늘 듣던 노래야. 어? 어, 뭐, 뭐라고? 뭐, 뭐, 뭐라고? 어! 안드레아가 잠들기를 기다렸지. 어! 문을 막고 칼을 들었어. 어! 팔을 자른 거 아니야? 그 아이 손목을 걷고 그 기억나는 건 프랭크가 지하실 문으로 총으로 쏘던 것뿐이야. 그 지하실에서 있, 있던 그 모든 일들은 해야만 했어. 무슨 일이 있어도 거기에서 나와야, 나와야 했다고. 뭔데? 뭔데?
어? 어? 총! 어! 저 트럭 저기 프랭크를 터널에 가뒀었지. 왜 움직이지 않는 걸까? 뭔가를 기다리고 있나? 저 씨발 쌈뽕한 트럭은 가까이 가지 말자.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한 번만. 오! 여명이다. 나왔어. 드디어 나왔어. 잠깐만. 경찰차가 혹시 나를 도와서 집으로 데려가려는 걸까? 어?
Let me patch you up.
어? 뭐야 방금 뒤에 뭐야? 사이드 미러 뭐야? 뒤에 너 뭐야? 아, 차가 오는 거였어? 씨. 야! 안전대가 없잖아. 아, 끝났다. 아, 뭐야? 아, 여기서 트럭한테 갔어야 했다. 어, 그지? 트럭한테 갔어야 했네. 자, 재미가 있었다. 아, 이게 그거래. 엔딩, 다른 엔딩 보려면은 처음부터 해야 된대. 안 해.